자, 이십사 년도 삼 회 운영 과목 기출문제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육십일 번. 연면적 천 제곱미터 이상 신축, 증축 또는 개축하는 건축물을 대상으로 에너지 사용량에 대한 이천이십오 년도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 비율은 몇 퍼센트냐? 삼십사 퍼센트죠. 자, 문제 육십이 번. 태양광 발전의 전기 안전관리를 수행하기 위하여 계측 장비를 주기적으로 교정하고 안전장구 성능을 유지해야 된다, 한다. 전기안전관리자의 직무고시에 따른 안전장구 권장시험 주기가 아닌 것은, 자, 우리가 이제 이 모든 것들이 다 일 년이에요. 근데 여기 육 개월이 하나 있죠. 자, 우리가 권장 시험 주기는 무조건 다 전기에 관련된 거든. 권장 시험 주기는 전부 일 년이다. 일 년. 육 개월 있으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육십삼 번. 인버터 과온. 아, 인버터 과온이랑 열이 난다는 얘기죠. 고장 표시가 있을 때 가장 먼저 조치하는 방법으로 적절한 것은, 자, 냉각계통이죠. 인버터 냉각계통 이상 유무를 확인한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육십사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용 축전지의 전기 점검 항목 중 육안 점검 항목이 아닌 것. 자, 측정기 사용하면 안 되죠. 자, 외관 점검 이건 눈으로 할 수 있고, 단자전압 측정은 계측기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전해액 비중, 전해액 액면 저하. 자, 그 다음에 문제 육십오 번. 중대형 태양광 발전용 인버터 계통연결 독립형 케이에스씨 팔오육오에 따라 접촉 전류 시험 시 접촉 전류 몇 밀리암페 이하여야 하는가? 자, 우리가 이 접촉 전류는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전에 사용했던 용어가 여기 누설 전류죠. 누설 전류. 누설 전류를 접촉 전류로 바뀌었어요. 자, 그래서 이 오 밀리암페어 이하여야 되죠. 오 밀리암페어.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육십육 번. 결정질 실리콘 태양전지 모듈에 따라 결정질, 실이 아니고 결정질이죠. 실리콘 태양광 발전 모듈의 시험 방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고온 고습 시험 해당되고 열점 내구성 시험도 해당되고, 자, 유브이 전처리 시험도 해당되는데 정현파 진동 시험은 이거는 모듈에 해당되는 게 아니고 접속함, 접속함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육십칠 번. 전기사업법령에 따라 전기사업자가 허가권자가 지정한 준비기간에 사업에 필요한 전기설비를 설치하고 사업을 시작해야 한다. 그 준비기간은 몇 년의 범위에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기간을 넘을 수 없는가? 십 년이죠. 답 삼 번이고요. 자, 문제 육십팔 번. 삼천오백 킬로와트 태양광 발전 설비를 일반 부지에 설치할 경우, 자, 태양광 발전 선-, 어, 설비 공급 인증서 가중치는, 자, 우리가 이제 백 킬로와트 미만, 백 킬로와트 미만 가중치가 일 점 이. 그 다음에 자, 백 킬로와트 초과, 백 킬로와트 이상, 자, 삼천 킬로와트까지, 삼천 킬로와트까지는 일 점 영. 자, 삼천 킬로와트 초과, 초과는 자, 영 점 팔. 자, 그러니까 여기 계산식에 하려면 여기 들어가야 되죠. 설비 용량 분의 설비 용량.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설비 용량이 얼마예요? 삼천오백 킬로와트. 킬로와트는 삼천오백 분의 자, 구십구 점 구구구, 구구구까지 곱하기는 일 점 이 플러스 자, 이천구백 공공 점 이천구백 점 공공일 곱하기 일 점 영 플러스 자, 삼천오백 마이너스 삼천 요거에 대해서는 곱하기 영 점 팔. 교재에서는 각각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각각을 써놨는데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도 되어 있고, 이렇게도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분리해서 쓰셔도 똑같습니다. 계산해 보면. 그렇게 해서 계산해 보면 영 점 구칠칠, 그러니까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육십구 번. 태양광 발전용 접속함.
따라 소형 접속함의 경우 실외 설치 시 실외에요. 보호 등급으로 옳은 것은, 자, 실외 보호 등급이 무엇이냐면 아이피 오십사 이상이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칠십 번. 태양광 발전용 납축전지의 잔존 용량 측정 방법에서 사용하는 전압계와 전류계의 등, 계급은 어떻게 되느냐? 계급은 자, 영 점 오 급 이상. 전압계, 전류계의 계급은 영 점 오 급 이상이어야 된다. 문제 칠십일 번. 태양광 발전 설비 규모별 정기 점검 및 횟수에 관한 사항이다. 가로 안에 와, 가로 안에 옳은 것은, 자, 여기 보시면, 자, 저압인 경우고 영에서 삼백 킬로와트 이하는 월 일 회, 그리고 점검 간격은 이십 일 간격, 그 다음에 삼백 킬로와트 초과에 대해서는 월 이 회. 자, 요건 일 회고 요건 이 회니까 요거는 십 일이 되겠죠. 십 일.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칠십이 번. 내전압용 절연 장갑에서 삼 등급의 색상은, 삼 등급 색상은 녹색입니다. 표에 이렇게 다 정리를 해 놓으셨는데 일, 이, 삼 녹색. 지금까지 나온 문제들은 다 녹색만 물어봤었던 것 같습니다. 문제 칠십삼 번. 주택의 태양전지 모드로 접속하는 부하측 옥내 배선을 자, 시설하는 경우 옥내, 아, 주택의 옥내 전로에서 대지전압 몇 볼트까지 적용할 수 있는가? 육백 볼트. 육백 볼트까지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칠십사 번. 일반 부지에 설치하는 태양광 발전 시스템 설비 용량, 용량 구십구 킬로와트. 자, 일평균 발전 시간 삼 점 육 시간, 연 일수는 삼백육십오 일, 알이씨 판매 가격이 백칠십삼, 아, 십칠만 삼천구백팔십일 원 알이씨일 때 연간 공급 인증서 판매 수익은 약 몇백만 원인가? 자, 설비 용량, 발전량이 이렇게 되는 거죠. 발전량은 설비 용량 구십구 킬로와트, 킬로와트, 그 다음에 일평균 발전 시간 삼 점 육 시간, 자, 곱하기, 자, 일 년이 며칠이냐면 여기 삼백육십오 일로 주어졌죠. 삼백육십오 일.
자, 그렇게 해서 계산해 보면 연간 발전량이 얼마가 나오냐면 십삼만 팔십육 킬로와트 아워 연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일반 부지에서 구십구 킬로미터니까 가중치가 얼마? 가중치는 일 점 이예요. 여러분들이 이 가중치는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암기가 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알이씨 판매 수익. 판매 수익. 판매 수익은 이 발전설비, 발전한 용량인데 십삼만 백삼십 점 공팔육. 왜냐면 여기에서 지금 이 단위가 알이씨 단위 원으로서 여기 보면 판매 가격이 십칠만 삼천 얼마잖아. 이거는 일 알이씨가 메가와트 아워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킬로와트 아워 단위 아닙니다. 잘 보셔야 돼요. 메가와트, 렉이라는 것은 일 렉이라는 것은 메가와트 아워 단위니까 이게 십삼만이 아니고 백삼십 점 영팔육 알이씨가 되는 거예요. 알이씨 원, 알이씨당 원이에요. 여기에다가 곱하기 가중치 일 점 이 들어가야 되죠. 곱하기 금액. 아, 요거 렉이니까 원이 아니고 렉이라고만 하시면 되겠네요. 요게 연, 이제 보니까 연. 그 다음에 가격이 얼마냐면 십칠만 삼천구백팔십일 원. 구백팔십일 원. 계산기로 계산해 보면 원인 된인데 여기서 만 단위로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계산해 보면 이천칠백십오만 팔천구백구십 원인데 백 원 단위로 해서 계산해 보면 자, 만 단위니까 이천칠백십육만 원. 이천백, 이천칠백십육만 원. 만 원으로 물어봤죠. 그래서 이천칠백십육만 원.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칠십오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계측에서 관리해야 할 데이터 항목으로 틀린 것은, 자, 우리가 이 조도는 태양광 발전 계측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조도라는 것은 우리가 조명의 밝기를 나타내는 거죠. 조명의 밝기를 나타내는 거 조도. 그래서 조도는 해당이 없으니까 답이 되는 거예요. 대기의 온도, 일일 발전량, 그 다음 경사면 일사량 이런 것들은 계측 관리를 하고 있는 항목들이죠. 문제 칠십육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 운전 특성의 측정 방법에서 용어의 정의 중 다른 전원에서의 보충 전력을 의미하는 것은 우리가 백업 전력량이라고 얘기합니다. 뭐 이것은 그냥 여러분들이 암기로 하셔야 되는 사항들이에요. 다른 전원에서의 보충 전력은 백업 전력량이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칠십칠 번. 태양광 발전용 인버터에 따른 절연 성능 시험 항목이 아닌 것은 절연, 절연 성능 시험, 내전압 시험 해당되고요. 절연 저항 시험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 절연 거리 시험도 들어가죠. 자, 출력 단락 시험은 절연 성능 무관한 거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칠십팔 번. 태양광 발전 설비 품질 관리에서 구성요소 성능평가 중 자, 모듈 성능평가 항목이 아닌 것은 자, 이 최대 전류 모듈 성능 해당되고 평균 출력 해당되고 모듈 효율도 해당되는데, 예, 모듈 성능 평가에서 변환 효율, 이거는 지금 우리가 실제적으로 인버터의 변환 효율인 경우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칠십구 번. 다음 중 성능 분석 용어와 산출 방법이 틀린 것은 자, 가동률은 이십사 시간 곱하기 운전 일수분의 동작시간 맞죠? 그 다음에 시스템 일조 가동률은 가조시간분의 시스템 동작시간 맞는 내용이고요. 시스템 발전 효율은 표준 일조 강도 곱하기 태양전지 어레이 면적분의 자, 태양전지 어레이의 출력 전력. 자, 여기서 표, 어, 표준 일조 강도가 아니고 시스템 발전 효율 여기가 뭐냐면 경사면에 경사면 일사량이에요. 일사량. 그 다음에 태양전지 어레이 전력 맞고요. 태양전지 어레이의 자, 출력이 아니고 발전 전력이 뭐 이거 비슷한 내용인데 태양전지 어레이 발전 전력, 출력 전력 똑같습니다. 지금 여기, 여기 요 부분이 경사면 일사량이 잘못된 거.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나머지 시스템 이용률은 뭐 이십사 시간 곱하기 운전일수, 태양전지 어레이 설계 용량, 표준 상태 그것분의 자, 시스템 발전 전력량, 여기 이용률이다.
자, 문제 팔십 번. 태양전지 모듈의 고장 유형과 검사 방법이 잘못 연결된 것은 모듈의, 자, 고장 유형 검사, 모듈의 결함에 대해서는 우리가 접지저항을 측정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유관 검사를 하거나 요거 이 모듈 결함은 유관 검사, 자, 그 다음에 다기능 측정, 측정, 그 다음에 절연저항, 자, 그 다음에 아이브이 특성 측정, 뭐 이런 것들을 측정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적진팡의 파괴, 그 다음에 바이패스 다이오드 다기능 측정, 접촉점은 입출력 측정. 자, 수고하셨습니다.